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귀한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오늘의 귀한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크신 은혜를 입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킴으로 어엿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성령 충만을 받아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이 이 말세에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주님을 온전히 증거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이 귀한 말씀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